여기 이제 미국에서 하는 건데, 비닐을 높이고 여기다 상토를, 이게 뭐 사람이 갖다 엮고 이런 건 아니고 기계에 싣고 가면은 요 비닐로가 딱 만들어져가 여기다 상토 엮고 요쪽은 일반 흙이 들어가고 아주 멋지게 해, 이거. 구경거리가 돼요, 여기 가보면은. 그래서 이제 요런 것들은 베드 사이에 물은 수확과 뭐 여러 가지 등의 문제의 원인이 될 수 있으므로 비닐 커버 없이는 마이펙스를 통한 선충을 비롯한 뿌리에 발생하는 병들이 오염될 우려가 있으므로 주의가 요망되는 부분이다, 이런 얘기를 합니다. 요거 이제 정식하는 것도, 정식도 이 자동 포팅입니다. 기계가 다 합니다. 뭐 여러 가지 그림, 수확이 완료된 후의 작물체 제거 시스템. 수확이 끝나고 나면 제거를 해야 되는데, 사람이 하면 하루에 삼백 병 정도를 처리하고 파쇄하여 발효시킨 후 소독하고 일반 재배 토양에 넣기도 한다. 모든 작업은 자동 기계에 이전하고 있다. 구경을 할 만합니다. 제가 네덜란드의 이 교육 때문에 여덟 번을 갔다 왔어요. 독일로, 벨기에로, 저쪽에 스페인으로 구경을 했는데, 여기도 보면은 사용한 상토를 혼합한 후에 육 내지 팔 주간 처리하여 토경 재배에 재활용을 한다. 물 공급 조절과 폐액량과 농도 측정, 상토의 작물체 무게 측정, 장력계, tensiometer. 옛날 tensiometer, 지금도 뭐 쓰는 경우가 있습니다. 요즘은 다 이런 걸 안 쓰고, tensiometer 안 쓰고 그냥 이제 전기 전도계 쓰지요. 전기 전도도를 가지고 어, 쓰기도 하고. 요 이제 지금 이제 교육을 하는 과정에서 아이씨티 장비들 아닙니까, 그죠? 어, 요렇게 해서 이제 뭐 요렇게 이제 장치를 해놓고, 어, 이렇게 해서 우리 농가들이 지금은 뭐 당장 뭐 어저께도 얘기를 했는데 이게 지금 당장 쓰일 만큼 중요한 건 아니다. 그러나 미래적으로 보면은 이거를 미리 누구보다는 앞서 가지고 선도 농가들이 도입을 해야 된다. 저의 주장이에요. 그래서 이거를 먼저 도입을 해가지고 그래도 흉내라도 내야 발전이 있을 거 아닙니까? 특히 화학연구소 같은 데는 저거를 이제 해가지고 강도, 강우 이런 거 다 자동 제어될 수 있도록 그 돈 그렇게 비싼 거 아니더라고요. 농가들도 자기 개인 자금을 갖고 해요.
그래서 그런 것들을 한번 해보면은 이 지역의 농가들의 선도가 될 거 아닌가 그런 생각이 듭니다. 아래 제가 이해할 적에 그 호르몬제 계통을 가지고 농촌진흥청에 위탁을 받아가 제가 실험을 한 일곱 건 정도 했어요. 한 오 년에 걸쳐서. 뭐 그렇게 생각만큼 결과는 안 좋아도 그 나름대로 또 결과는 괜찮더라고요. 뭐 그렇게 해서 이제 간혹 그 농장을 가기도 하고 요즘도 어 그렇습니다.